무기를 거둬라, 젊은 사내.
실물로 보니 더 사랑스러워.
아, 실물로 보니 태피스트리의 모습과는 많이 다르군.
뭐해? 어서 가져와! 추파 던지지 말고 가져오기나 해. 또다시 우리를 거역했어.
그토록 자비롭게 대했는데 너는 아이들을 도망치게 내버려 두었지.
아이들이 달아났을 리가 없어요. 여길 좋아했단 말이에요.
네 처벌은 가혹할 것이야. 이제 닥쳐.
그 표식을 알아. 까마귀 횃대 남작의 아내 안나로군.
여자는 우리의 것이다.
여자의 자궁에 결실이 무르익었어. 여자가 혐오하는 사내의 씨앗에서 우리가 도왔고 여자는 종이 됐다.
네가 관심을 두는 여자는 따로 있잖아. 말해봐, 흰머리 사내야.
내가 할 일은 끝냈어. 이제 약속을 지켜라.
우린 약속을 절대 어기지 않아.
그 소녀, 사람들은 칙칙한 금발이라 했지.
빼빼 말라서는 겁에 질려 기진맥진했어. 겨우 서 있는 정도였지. 불쌍한 것. 우리가 성심성의껏 돌봐주었어.
우리 딸이라도 되는 것처럼.
쓸데없는 짓이었어. 아주 버릇없는 소녀였거든.
짓궂고 고집스럽고 이기적이었지.
믿지 않아. 그러니 모두 털어놓아.
말해줄 거야, 용감한 사내. 우리는 특별한 자가 온 걸 알고 있었어. 짐승의 창자에서 징조를 보았지. 징조가 말한 여자란 걸 처음엔 알지 못했지. 고대 혈통의 아이, 불꽃이 되어 타오를 우리 손에 들어왔어. 고대 혈통, 배신자의 혈통. 잠들었나? 어린 양처럼. 어서 자매들, 서두르지 않고 뭐해. 테이블은 준비됐고 솥은 끓고 있어.
안 돼, 그에게 가져다 줘야.
임내리 세게 줘야지, 몸뚱아리는. 말 잘했다. 우리 맘만 보면 돼. 저 팔을 가져야겠어. 사랑스럽고 포동포동해.
벌써 침이 고이는데? 그래, 서두르자.
저런, 넌 후회하게 될 거야, 꼬마야.
돌아와, 돌아와. 그건
시리를 죽이려 했군. 짐승처럼 도살해서 먹으려 했어.
그 맛은 어렸을 때 기억을 떠올리게 해줬어.
고대의 혈통, 너도 알 테지.
아깝게 달아나 버렸어.
시리를 죽이려고 한 건 용서할 수 없다.
우리의 운명은 엮여있지. 하지만 아직 결실을 맺을 때가 아니야.
넌 그림자를 쫓아 안개 한가운데를 헤맬 거다.
넌 그녀의 환상만을 보게 될 것이다.
만약 찾아도 그 소녀는 죽을 거야.
또 만나. 잘생긴 키.
금방 보게 될 거야.
부인 소식이 있어.
빌어먹을, 왜 진작 말하지 않았나? 어디 있지? 안나를 왜 안 데려온 건가?
곱사등이 늪지에서 바쁘게 지내고 있네. 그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는 듯 보였어.
보고할 게 아니라 여기로 당장 데려왔어야지.
내가 약속한 건 부인을 찾는 거였네.
자네는 아직도 날 썩어 문드러진 야비한 놈으로 보는군.
내 생각은 상관없어.
그러면서 날 경멸에 찬 눈으로 보는군. 우리 세계에 영원한 흑백이란 없네.
혼자만의 잘못이 아니란 건가? 당신 이야기도 들어보지.
앵커 전투에서 창이 어깨를 관통했었네. 그때 안나가 치료해줬어. 첫눈에 사랑에 빠졌네. 난 몸이 회복되자마자 청혼을 했다네. 그녀는 기뻐하면서 눈물을 흘렸지. 곧 타마라가 태어나고 난 시다리스로 보내졌네. 군장 하나가 에테인 왕에게 반기를 들어서 폴테스트가 지원을 보냈거든. 집에도 잘 못 가는 전쟁 속 삶에 마음 둘 곳이 없어 술로 위안을 찾았다네. 마침내 집에 왔을 땐 이미 손을 떼지 못할 정도로 중독돼 있었어.
그렇군. 그리고
난 전장에서 전장으로, 전투에서 전투로 떠돌며 돈을 모았네. 그 사이 안나는 몇 달을 혼자서 딸을 돌봤지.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혼자 지낸 게 아니었더군. 거의 삼 년을 에반이라는 소꿉친구놈 품에서 안락을 찾았어. 그 개같은 새끼. 이제 좀 이해가 되라. 난 다른 여자를 안기는커녕 눈길도 안 줬는데 아내란 여자는 몇 년이나 다른 놈 품에서 시시덕거렸어. 나를, 내 사랑을 배신했단 말이네.
어떻게 알았지?
어느 날 집에 왔더니 안나가 편지 한 통만 남기고 사라졌더군. 저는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 버러지에게 가겠다고 쓰여있더군. 타마라를 데려가겠다고. 머리가 띵하더군. 당장 그 버러지를 찾아갔네. 아내와 딸을 찾아서 집으로 데려갈 생각이었어. 근데 그놈을 보니까 속이 막 시커멓게 뒤집히는 것 같았네. 그 개자식을 잡아 죽이고 그놈 시체를 개밥으로 줬네.
안나의 반응이 좋진 않았겠군.
생전 그런 모습은 처음 봤었네. 완전히 미친 것처럼 달려들더니 나중엔 칼까지 들었어. 몸을 피하지 않았다면 명 죽었을 거야. 그때 처음으로 안나를 때렸네. 진정시켜야만 했어. 다른 의도는 없었네. 그리고 모든 게 달라졌어. 다신 되돌릴 수가 없었네. 안나는 몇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고 나까지 죽이려고 했어. 끊임없이 날 보채고 괴롭히고 조롱했네. 마치 자기를 다시 때려달라는 것처럼. 내가 사랑과 삶을 부셔버렸다고. 언젠간 내가 자기도 죽일 거라며 소리질렀네. 셀 수도 없이 용서를 빌었고 셀 수도 없는 꽃과 선물을 주었다네. 근데 조금도 관심이 없더군. 이 년쯤 지나니 분노는 무관심으로 변했고 그 무관심이 깨지는 건 안나가 광증을 부리거나 내가 만취했을 때뿐이었네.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시간이었지만 우린 견뎌냈네. 이제 자네도 알겠지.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그래, 당신과 부인 모두 잘못은 있는 거지.
이제라도 알아주니 고맙군. 안나를 데려오지 않겠다. 어쩌다 그 빌어먹을 늪지에 갔는지만이라도 좀 말해주게.
크론과 계약을 맺고
계약? 아니 계약이라니.
안나는 원치 않는 아이를 임신했었네. 크론에게 가서 도움을 청했고 크론의 종이 되기로 한 거지. 크론은 약속을 지켰네. 뒤틀린 방식으로.
그게 무슨 말인가?
안나는 태아가 마법처럼 사라질 줄 알았을 거야. 하지만 크론은 안나의 원기를 빼앗아 아이를 강제로 유산하게 했네. 아마 그때부터 이성을 잃었겠지. 부인은 마법으로 묶여있네. 풀려고 하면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돼.
마녀와 계약이라니 이게 무슨 끔찍한 얘긴가. 안나를 구해야 하네. 거긴 내버려 둘 수는 없어.
늪지는 위험해. 그 크론들은 훨씬 위험한 존재고.
가만히 앉아. 안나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진 않겠네. 병사를 모아서 늪으로 가 안나를 되찾겠네.
내일은 끝났어. 당신 차례야.
그래, 약속이니.
아, 그래. 거대하고 엄청나게 지독한 놈이었어. 놈이 바로 우리 앞에 내려앉았네. 끝장이구나 싶었어. 와봐, 이 닭대가리야! 오란 말이야! 다 챙겼냐?
네, 고마워요.
네가 내 목숨을 구했구나. 절대 잊지 않으마.
빚은 갚은 거예요.
여기서 함께 지내거라. 우릴 믿어도 좋아. 언제까지나 널 따뜻하게 보살필 거다.
떠나야 돼요. 망령들이 절 쫓아와요. 와일드 헌트요. 바보같이 능력을 사용했으니 놈들이 분명 단서를 잡았겠죠.
와일드 헌트가 널 쫓는다고?
제가 여기 머무르면 모두가 위험해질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갈 생각이냐?
노비그라드요. 그 다음엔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그러고는 말을 타고 떠났네. 그 빈자리가 참 크더구. 소서리스를 찾고 있다고 했어. 마법사는 지금 모두 노비그라드에 있지 않나. 안전 통행증을 주었네.
레다니아 군이 막고 있네.
약간의 명성과 인맥이 있다면 그런 깃발이나 문장 같은 건 큰 의미가 없어지지.
시리가 아직 노비그라드에 있을 수도. 시리를 도와줘서 고맙네.
당연한 도리지. 이제 원하는 걸 알게 됐으니 자넨 서둘러야겠군. 하지만 가능하다면
말해보게.
안나를 데려오고 싶네. 자유로 있는 게 아닐 거야.
늪지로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라고.
그래서 자네에게 부탁하려 하네. 시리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더 해줄 게 없. 대신 나와 함께 해준다면 아주 후하게 보상해주겠네.
음, 나쁘지 않겠군.
난 부하를 모아 다운워렌으로 가겠네.
저건 뭔가?
자네도 모르는 걸 내가 어떻게 알겠나. 더럽게 흉측하긴 해도 내 눈엔 인간으로 보이네.
우마, 이상한 이름이군.
근데 그리 말하니 뭐.
말을 했단 말인가?
손을 붙잡고 눈을 쳐다보고 물었거든. 이름이 뭐냐고. 그랬더니 얼빠진 표정을 하고는 더듬더듬.
어, 우마 하더군. 그게 굳어졌어.
어디서 찾았나?
카드 게임에서 놈을 땄어.
저걸 떼내려고 내기를 하다니.
아, 트집 좀 그만 잡게. 잘난 척은. 휴가 겸해서 도시도 좀 즐기러 노비그라드에 갔었네. 사람들이 게임을 하길래 나도 얼른 끼었지. 좋은 패가 연달아 나와서 머저리들을 눈먼 장님 마냥 벗겨먹었지. 한 상인은 특히 심했어. 한 판만 더 하자고 절절 빌길래 그러자고 했네. 내게 저 녀석을 보여주더군. 나도 탐나진 않았어, 제길. 그런데 그마저도 잃은 게지. 그렇게 우마는 여기 까마귀 횃대로 오게 된 거라네.
재미있군. 정말 웃겼어.
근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네.
어째서지?
그놈의 눈에선 지혜와 교활함이 보였네. 자네도 저런 거 처음 보나?
그래, 위험해 보이진 않는데.
문제만 일으키지 않는다면 병사들의 오락거리로 두는 편이 낫겠어.
그래, 그럼 이만 가보겠네.
잘 가게. 자네 딸을 찾길 바라겠네. 좋은 아비가 되게라. 여기 꼴이 왜 이래?
큰 말의 형상을 한 마귀가 사람들이 미쳐서 서로를 찔렀습니다. 이웃이고 어린애고 안 가리고요.
숲의 영혼이네. 자신을 죽이려고 한 자들에게 복수를 한 거지.
게롤트! 이놈들이 다들 미쳤는지 개소리만 지저대는 바람에 골치 아팠는데.
그, 아, 한 마리, 그게 수, 숲의 어두운 유령이라고요.
누가 그랬나?
마녀 사냥꾼들 말입니다. 좀 전에 지나갔습니다. 어머니를 찾는 이 여자도 그들과 함께 갔습니다.
젊은 여자? 당장 거기로 가야겠네, 게롤트.
그러지.
부하들을 부르겠네. 모두 모여라! 늪을 건너 저주받은 크론들을 사냥하러 가자. 그런 씨. 등신 새끼들이 상상력 한번 놀라운 거 보소.
크론은 진짜 있어. 곧 보게 될 거네.
퍽이나 무식쟁이들 뇌를 묵사발로 만드는 늙어빠진 광년들이겠지. 그래서 안나가 그년들을 돌보는 거야. 워낙 성품이 곱고 예의가 바르니 정말 선한 여자야. 귀하고. 그만 기다려. 박살내줄 테니까.
저게 대체 뭐야?
원하는 게 뭐야?
뭘 할망구? 저런 끔찍한 게 왜 생기는 거야?
위쳐, 네가 왜 여기 있지?
나중에 말하지.
베리아를 위하여! 아이!
위쳐? 생각이 바뀌었나요? 아버지가 돈을 더 줬나 보죠?
무서워할 거 없지 않나.
두렵지 않아요. 이터널 파이어가 절 보호하니까.
타마라, 내 딸아, 마침내 돌아왔구나. 이리 오거라, 한번 알아보자.
가까이 오지 말아요. 엄마를 위해 온 거예요.
나도 네 엄마를 데려가려고 온 거다.
절대 그렇게 두진 않을 거예요. 엄마한테 손끝 하나 대지 마.
그래, 네 마음 이해한다. 좋은 모습을 못 보였어. 이제 다 안다. 변했어. 게롤트, 뭐라고 좀 해보게.
그만 싸워. 안나 부인을 찾아야지.
분노와 격렬함은 오직 인간을 타락으로 이끌 뿐이리라.
이 등신 새끼는 또 뭐야?
제 사령관이에요.
그래, 술에 쪄들은 돼지는 알 바 아니겠지만.
타마라, 저런 놈들한테 붙은 거냐? 놈들을 시켜 이 아비를 고문하고 목이라도 매달겠냐?
당신은 내 아버지가 아니야. 무슨 일을 당하든 신경도 안 써.
해결할 문제가 있다는 걸 잊은 모양이군. 위쳐, 도와주겠나?
그러려고 온 거 아니겠나. 시간이 없어. 크론들이 언제 돌아올지 몰라.
아직 안 온 지 어떻게 아는데요?
그럼 우린 죽었겠지.
마을을 수색하라.
치워요.
여기다!
정말 엄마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럴 순 없어. 이렇게 둘 순 없어요, 위쳐.
뭔가 오는군. 준비해.
뭐였죠?
늑대인가?
울음소리가 좀 이상한데?
늑대가 아니니까.
널 갈기갈기 찢어주마! 한 번에 공격해!
썰어주마 얘야. 국물이 아주 맛있겠어. 음, 근육, 힘줄, 지방, 맛있지. 공포의 냄새가 우리 축제를 망치겠어.
얼마나 더 버틸 수 있냐?
썰어주마 얘야. 국물이 아주 맛있겠어. 썰어주마 얘야. 국물이 아주 맛있겠어.
대, 대, 대체 뭐였지?
마귀처럼 생겼던데.
크론들이 우리가 가까이 있다는 걸 알아채고 괴물을 보냈어.
빌어먹을 마녀들! 얼마나 더 해야 되는데? 엄마한테 한 짓을 봐! 아직도 모자란 거야? 저렇게 만들어놓고. 위쳐, 당신은 분명 알 거 아니에요.
저주를 풀 수 있나?
무슨 저주인지 안다면
누군가 봤을지도 몰라요.
혹시 조니가...
누구?
아, 소년이네. 늪에 사는 은둔자.
찾아야겠군.
혼자 다녀오는 편이 나을 거야. 조니! 조니! 여기 없어. 뭔가 이상해. 근처에 있을 거야. 찾아봐야겠어. 새로 생긴 발자국. 조니가 뛰어갔군. 조니, 일어나.
어? 누구? 아, 아, 위쳐구나. 아, 놀랐잖아. 아, 물할망구들인 줄 알았네. 크론이 보냈어. 나한테 벌 주려고.
아이들을 돌보던 이상한 늙은 여자 기억해?
할머니? 기억하지?
괴물로 변해 있던데 어떻게 된 건지 알아?
저번에 할머니가 깜빡하고 양귀비 씨를 재와 섞어버려서 골라내는 걸 도와줬거든. 한참 씨를 골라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막 소리를 질렀어. 손에 있는 표식이 빛나면서 나한테 숨으라고 했어. 그래서 상자 안에 숨었는데 크론들이 비틀거리며 들어오더라고. 뜨개 마녀가 할머니의 머리카락을 한 타래 잘랐어. 아이들을 도망치게 한 벌이라면서. 그리고는 바닥에 있는 문을 열더니 계속, 계속 내려갔어.
내 머리카락을 가져갔는지 혹시 알아?
크론들은 사람들의 귀로 모든 소리를 들어. 머리카락으로 목숨을 지배하고.
뭐가 있는지 봤어?
그러고 싶었지. 크론들이 갈 때까지 찍소리도 하지 않으려고 했어. 근데 갑자기 할머니가 쓰러져서 비명을 지르잖아. 깜짝 놀라서 뛰쳐나왔지. 괴물이 돼 있었어. 무릎을 꿇고 할머니를 용서해달라고 비는데 달인 마녀가 말하더라고. 나쁜 녀석, 나빠! 우리 자매의 뜻을 감히 거스르면 안 되지! 속상 마녀가 도망쳐, 얘야! 도망쳐! 다리가 다 썩기 전에! 그래서 도망쳤어.
탈출했군. 운이 좋았어. 깊은 늪으로 들어가나.
아, 아마 그래야겠지.
넌 어쩔 거야? 도와주려고?
너무 늦지 않았다면 고마워, 조니. 잘 있어.
혹시라도 그 쭈그렁 할망구들 만나거든 나 대신 흠씬 패줘.
뭔가 알아냈어요?
아마 크론들이 저주를 걸었을 거야. 집에 숨겨진 문으로 내려가면 저장고가 있는데 머리카락을 잘라서 거기로 내려갔다더군.
그래? 서둘러 저장고로 가자고.
내가 먼저 들어가지.
그렇게 하게. 시작하지.
들렸어.
그라덴.
이터널 파이어시여. 이토록 많이 있다니.
젠장. 이게 다 뭐지?
흑마법 의식에 쓰는 걸 거야. 마녀들은 저주를 걸 때 머리카락을 인형에 짜넣어. 그렇게 사람의 영혼을 통제하지.
이 중에서 안나 부인 걸 찾아낸다면 저주를 풀 수 있나?
하지만 위험 부담이 있어. 인형에 엮인 물건들이 보이나? 저주의 대상을 상징하는 거라네. 이중 안나 부인의 인형을 찾아서 밖으로 가지고 나가야 하네.
굉장히 잘하는군.
흑마법 서적에서 봤네. 처음에는 발견하는 족족 불태웠는데 얼마 전부터 읽어보기로 했어.
네 정신을 마법과 미신으로 오염시킨다고 주교는 어떻게 생각하지?
주교님을 뵀나?
아니, 인형을 고를 기회가 한 번밖에 없다는 건가?
나도야. 난 손대지 않겠어. 안나 부인에 대해 잘 모르니 더 많이 아는 자네가 선택하게.
인형들을 한번 살펴보지. 어, 흥미롭군.
꽃으로 장식된 인형이 뭐가 흥미롭단 거지?
보통 꽃이 아니야. 보라색 접시꽃이네. 남작이 안나가 좋아하는 꽃이라고 했었거든.
그럼 이 인형이라 생각하나?
확실해. 가져가겠어.
빨리 밖으로!
엄마, 저예요. 이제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다미야, 난 죽어가.
몸 상태가 좋지 않소. 무슨 상황인지 몰라 어지러운 거야. 괜찮아. 일단 좀 쉬어야겠소.
아니야. 그런데 살아있는 한 난 영원히 그들의 짐승일 뿐이야. 저주를 풀어줬구나. 그런데 난 이제 가야 돼.
크론에게 속았어. 놈들은 죽음의 저주를 내린 거네. 안나 부인은 살릴 수 없어. 저주를 풀긴 했지만 잠깐뿐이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지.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죽어가고 있어.
둘이 같이 있는 걸 보니까 좋네.
미안해, 안나. 내가 다 잘못했어.
엄마,
타미, 기억하니? 이나에서 같이 보낸 날을.
기억하죠? 자두가 정말 달콤했어요. 엄마의 파란 드레스도 꽃으로 왕관을 만들어주셨잖아요. 그날 얼마나 많이 웃었는데.
부디 날 그렇게 기억.
안 돼.
고맙네. 자네가 모두에게 인사할 기회를 만들어준 거야.
너무 안타깝군.
오나라 이터널 파이어께서 고통을 치유할지니.
그냥 두게. 까마귀 횃대에 가면 돈이 있을 거야. 가져가게.
뭐? 대체 어떻게 된 거지?
목 매달고 죽었잖아. 보면 모르나?
혼자서? 아님 너희가 도왔나?
씨발, 날 무슨 살인자로 보는 거야? 비록 남장님이 개새끼긴 했어도 난 그분을 존경했네.
살다 보면 가끔은 내키지 않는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후회할 걸 알면서도 조금이나마 옳은 선택이길 바라며 자학을 고르곤 하지. 늪의 고아들을 구한 것이 안나의 죽음으로 이어질 줄은, 남작이 아내를 따라 밧줄로 자신의 목을 맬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그저 그때의 선택이 최선이었다고 믿는 수밖에.
소중한 걸 전부 잃었는데 더 살고 싶지 않았겠지.
근데 너희들은 별로 슬퍼 보이질 않네.
그럼 뭐 어쩔까? 주저앉아서 통곡할까? 남장님은 훌륭한 군인이었다. 여기 까마귀 횃대 오고 약해진 거지. 이젠 달라질 거야. 새로운 질서를 만들 거다.
그럴 것 같군.